자, 삼백칠십일 번이야. 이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두 근을 알파 베타에 대하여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베타 곱하기 f의 알파의 다섯 제곱은 삼 베타 플러스 일, 알파 곱하기 f의 베타의 다섯 제곱은 삼 알파 플러스 일을 만족시킬 때 a, b의 값을 물어보지. 맞지? 이차 방정식에서 인수정리가 같이 쓰이는 파트이지. 맞지? 자, 일단 문제 정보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제로에 근을 얼마 알파하고 베타라고 둔다라고 하지. 항상 근이라는 정보가 나오면 두 세트를 기억해 두라고 했지. 뭐 근은 기본적으로 대입할 생각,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쓸 생각, 두 개를 항상 생각을 해두라고 했지. 그럼 우리는 대입을 해버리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일은 제로, 베타의 제곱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은 제로지. 이게 어떻게 자주 쓰이냐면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의 제곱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로 어떻게 차수, 제곱인 차수를 그보다 낮은 차수로, 맞지? 그러니까 뭐 낮은 차수, 차수 줄이는 게 가능하지. 이 정보는 차수 줄이기가 가능하다고. 맞지? 두 번째로 근과 계산기에 쓸 수 있지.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일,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건 a분의 c 얼마 일이라고. 이 정보는 어떻게 알파를 베타로, 베타를 알파로, 알파 베타 사이의 교환작용을 도와주는 정보를 활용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지. 왜? 얘를 이항해버리면 베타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 이항해버리면 알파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로, 베타를 알파로, 알파를 베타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오른쪽 역시도 마치 가능, 가능한 거지. 알파는 베타분의 일, 베타는 어디 알파분의 일로 알파 베타 사이에 어, 서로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줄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에프의 x라고 하는 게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맞지? 얘네에 대해서 어디 베타 곱하기 f의 알파의 다섯 제곱은 삼의 베타 플러스 일, 알파 곱하기 f의 베타의 다섯 제곱은 삼의 알파 플러스 일을 만족시킨다라고 하지. 자, 그럼 얘네를 가지고 가려면 일단 봐야 되는 게 특히나 뭐 알파의 다섯 제곱, 베타의 다섯 제곱이지. 큰 지수로 줄여야 되지, 우리한테. 큰 지수로 줄일 때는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일, 베타의 제곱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오메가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는 이 식에서 가지고 오면 되지. 자, 무슨 말이냐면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일은 제로이니까 양쪽에 알파 마이너스 일, 알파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리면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되니까 따라서 알파의 세제곱은 일이 되지. 같은 방법으로 뭐 베타의 세제곱 역시도 일이 되겠지. 같은 형태니까.
따라서 큰 지수로 줄이는 게 가능해. 일단 저기 있는 다섯 제곱 자체를 줄여보고 생각을 해봐야겠지. 맞지? 따라서 우리가 할 거는 첫 번째로 f에 대해서 f의 알파의 다섯 제곱 먼저 줄여야 돼. F의 알파의 다섯 제곱이라고 하는 건 베타의 f의 알파의 세제곱 곱하기 알파의 제곱이 되고, 맞지? 얘도 지워버리고 이 값은 얼마? 베타에다가 f의 알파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알파의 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우리는 이 값이 뭐인 걸 아냐면 알파의 다섯 제곱은 삼 베타 플러스 일인 걸 알지? 그래서 이 값이 얼마? 삼 베타 플러스 일이라고. 맞지? 그럼 알파 베타를 또 다시 연결시켜야 되는데 여기 어디 알파의 제곱? 아까 위에서 했었지? 우리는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고. 맞지? 얘는 베타에다가 f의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은 삼 베타 플러스 일이라는 거지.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선 알파 베타가 좀 섞여 있잖아. 그러면 알파를 베타, 베타를 알파로 고쳐줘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학생들이 보면은 일단 기존에도 그렇고 얘 자체를 바꾸고 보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거든. 맞지? 뭐 아직 뭐 딱히 뭐 고민될 게 없어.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지 일단은. 맞지? 그래서 지금 베타를 알파로 고쳐줘야 돼. 베타를 알파로 고쳐주면 우리가 뭐 베타를 알파로 고쳐주기 위해서 쓰는 식들이 지금 밑에 적혀있지. 여기, 여기. 자, 그러면 베타를 알파로 한번 고쳐주면 베타 자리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를 넣을 수 있다고. 좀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해줘버리면 베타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맞지? 그 다음에 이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삼의 베타 마이너스 일은 제로이고, 특히나 여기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 어디 여기 있잖아. 그래서 얘는 베타 곱하기 f의 베타 마이너스 삼의 베타 마이너스 일은 제로니까 쭉 식이 정리가 되지. 그럼 이 식이라고 하는 건 어디 세트로 우리가 알파 곱하기 f의 알파 마이너스 삼 알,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은 제로라는 식이 구성은 똑같으니까 만들어질 거고, 나머지 식에서 이를 바탕으로 알파 베타를 어디에 넣은 거냐면 x 곱하기 f의 x 마이너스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제로라는 이 방정식에 넣은 거라고. 이 방정식에 알파하고 베타를 넣은 거지. 그럼 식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x 곱하기 fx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가지고 f라고 하는 식이 최고차항의 계수라는 말이 없지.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를 a로 두고, 맞지? 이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둬버리면 지금 f가 무슨 식이야? F라고 하는 게 f라고 하는 게 지금 보면은 어디 이차 함수지. 즉 식이 이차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차식이지. 이차식이기 때문에 이차식이기 때문에 x 곱하기 에프엑스를 해버리면 이게 삼차식이 되어버리지. 그래서 삼차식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식을 뒤에 하나 더 적어줘야 돼. 그래서 이 방향으로 가버리면 식 자체가 뭐 우리 뒤에 있는 일차식 또 찾아야 되기 때문에 식 자체가 차수가 늘어나면 계산하기 힘들어. 그래서 여기 x가 오면은 불편해져 버려. 그럼 얘 x가 오지 않게끔 만들면 좋겠지. 즉 여기 있는 베타를 좀 고쳐주면 좋을 것 같아.
맞지? 여기서 베타를 좀 어떻게 고칠 거냐면 아직 우리가 안 쓴 오른쪽 정보를 한번 써보자 라는 거야. 됐지? 어 그리고 f에 지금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지? 굳이 a로 안 둬도 됐었네. 맞지? 지금 보면 그래서 a로 안 둬도 됐었고, 자, 이 상황에서 우리는 이렇게 안 가고, 맞지? 이렇게 안 갈 거야. 이렇게 안 가고 뭐를 쓸 거냐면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을 써가지고 차수를 옆으로 넘겨주는 게 좀 더 낫다라는 거지. 됐나? 즉 뭐냐면 위에 있던 식에서 어떠한 식이 있냐면 우리는 얼마? 저기 베타 곱하기 f의 베타, 맞지? f의 베타 또는 뭐 위에 알파를 적어도 되고, 맞지? 지금 보면은 어디 위에 베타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베타 마이너스 일은 제로인 상황이야. 그럼 이 상황에서 여기서 우리는 여기 어디 있는 베타를 x로 그대로 고쳤는데 얘를 차수를 다르게 하기 위해서 베타는 어디 알파분의 일이지. 알파분의 일의 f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베타 마이너스 일은 제로인 상황이라고. 맞지? 여기서 양쪽에 알파를 곱해버려. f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의 알파 베타, 맞지? 여기를 정리하고 마이너스 삼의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제로가 된다고. 맞지? 그러면 우리는 알파 베타의 값을 알고 있지? 알파 곱하기 베타의 값은 일인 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알파는 제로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지. 같은 방법으로 정리를 해버리면 f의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베타는 제로일 거라고. 맞지? 그러면 우리는 뭐 여기는 이 알맹이야 이 알맹이에 대해서 얘네만 정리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애초에 아까 했던 여기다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어디 베타니까 f의 베타라고 하는 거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알파는 제로이고 다시 알파를 고쳐주면 되지. 알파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 f의 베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에 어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로 는 제로로 고쳐주고, 따라서 f의 베타에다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플러스 베타가 되어서 f의 베타 여기가 어디 마이너스 삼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베타는 제로로 식을 쓸 수 있는 거지. 세트로 f의 알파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알파는 제로가 아마 세트로 나올 거야. 같은 구조니까. 맞지? 특히나 지금 보면은 이렇게 식을 적었기 때문에 우리가 뭐 f라는 식이 이 차라는 정보를 여전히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었어. 앞에서는 x로 곱했기 때문에 식이 삼 차식이 되었었거든. 맞지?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 이 상태에서, 맞지? 이 상태에서, 맞지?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뭐 식을 이제 알파 베타를 어디에 넣은 거냐면 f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는 제로라는 여기에다가 알파 베타를 대입한 거지. 그러면 f의 x 마이너스 이, 맞지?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x란 이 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가지고 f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아까 일이었잖아. 그래서 그대로 두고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어디 있냐면 얘지. 그래서 우리는 오른쪽의 식에다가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식을 쓸 수가 있어. 됐지? 따라서 이제 왼쪽에 있던 마이너스 이 플러스 x를 이항해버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에다가 얼마?
어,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지. 그럼 정리가 되고 x의 제곱 플러스 삼이 궁극적인 에프엑스로 구성이 된다라는 거야. 됐나? 따라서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 우리는 a하고 b라고 하는 건 x의 제곱, 여기는 a라고 하는 건 제로가 될 거고 b라고 하는 건 삼이겠네. 됐지? 따라서 a 플러스 b라고 하는 건 제로 플러스 삼이니까 얼마? 삼이 된다라는 거. 됐지? 특히나 이 문제에서는 원래 기존에 풀던 방법으로 진행을 해버리면 차수가 지금 여기 x 곱하기 에프엑스가 나와서 식을 구성할 수가 없다라는 거. 근데 우리는 저기 있는 x 자리를 없애기 위해서 베타를 알파분의 일로 고쳤다라는 거. 여기 좀 특이점이지. 그 다음에 양쪽에 알파를 곱해서 정리를 했었고, 그 다음 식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f 앞에 x가 없다 보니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베타를 식을 바로 가지고 올 수 있었지. 그래서 문제가 정리가 됐었다라는 거야. 지금 보면 됐나? 됐나? 됐지? 끝.